영훈이 오디션 때 췄던 춤이 뭐야? 러비더비. 참 신기하지 않아요? 팬덤 이름도 더비야. 러비더비. 아, 재현이가 러비더비 추는 거 봤다고 따라했어요?
영훈이가 그 테스트 보는 걸 제가 봤어요. 이런 춤을 추더라고요. 이렇게 발 이렇게 발 이렇게 막 움직이면서.
음, 음. 귀엽구만. 나 영훈이 팬이라 진짜 행복해. 저도 더비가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. 나도 더비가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이렇게 하트로 채워진 거 보니까 괜히 또 뭉클하네. 뭉클하구만요. 고마워요. 사랑해. 갑니다. 사랑해 더비. 안녕.